고수들의 투자비법.
네. 자, 스마일갱이님, 뭐 어디에서 보유하고 계세요? 16,000원이면은 여기가 언제야? 그럼 2002년 작년 1월 달이라는 얘기신가요? 작년 1월 달 아니면 요거보다 더 12월 달 부근이신데, 자, 요런 것도 이제, 자, 보세요. 어찌됐든 얘네들이 여기서도 이제 나타나는 적인데, 어찌됐든 고점이 넘고 저점을 넘지 못하면 쳤다가 다시 조정 줬다가 다시 여기에서 두 번. 그게 이게 A, B, C인 거예요. 이게 A, B, C 조정. 그 다음에 여기하고의 횡보 구간. 예, 횡보 구간. 보통 밑으로 떨어지다가 이렇게 횡보를 보이게 되면 70%가 떨어진다는 그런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여기에서 횡보를 하면 70%가 올라간다. 뭐 물론 이 파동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확장성들을 좀 보이면서 이제 가는 거죠. 예, 요거는 이제 속임수, 예, 확장성을 보이면서 가는, 예, 요렇게 좀 보셔야 되는데, 자, 제가 엔피에 대해서 좀 잘 모르는 종목이어서 소형주, 기타 서비스.
자, 엔피 잠깐만 그 네이버에 검색해봤어요. 광고 콘텐츠. 예. 2001년도 9월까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고 순이익률은 마이너스.
자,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 파동이 이렇게 됐는데요. 여기서 넘어갔었어야지만 조금 올라갈 수 있었는데 한 번 더 떨어진 거. 근데 이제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요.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, 이게 지금 우선은 고점을 넘었으니까 조금 상승감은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16,000원까지 이제 만약에 올라가려고 하면, 이 지금 그 역배열을 다 이기고서 이제 깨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슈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저기를 해야 되는데, 우선은 여기 이제 121선만 뚫고 올라가면, 예, 여기서도 좀 조정 나왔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전 고점을 넘었기 때문에 예, 두 번째 파동이 만약에 저희가 된다면 얘네 강력하게 상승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구름대도 저기 하겠지만 16,000원까지는 좀, 예, 우선은 여기가 이제 1차적으로 이 파동마디, 물론 1차적으로는 여긴 깼지만요. 여긴 깼지만, 1차적으로 이거를 깨야지만 여기 떨어진 것만큼, 여기서 이제 뭐 떨어진 거는 1,100원밖에 안 되잖아요. 그죠? 1,100원. 1,100원인데 올라갈 수 있는 또 여력이 1,100원이 우선은 여기서 올라가서 스물스물 이제 좀 천천히 올라가든가, 여기서 이제 A, B, C 파동을 보이고 여기서 이제 또 저희가 되겠죠. 이거를 훼손을 하느냐 못 하느냐예요. 지금 여기는 뭐 어찌됐든 또 이렇게 됐을 때는 한 번 더 떨어졌다가 저점 근처까지 왔다가 날아가는 방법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고가놀이를 하면서 시간 조정을 좀 줬다가 강력하게 올라가는 방법. 그런데 이제 요거를 한번 좀 명심을 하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내린 만큼 올리니까요. 그리고서 이제 얘네들이 조정을 A, B, C 조정을 주고서 다시 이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죠. 예, 고점을 이제 넘기면서 여기서부터 다시 새롭게 하나, 둘, 셋 하고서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고, 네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은, 예, 근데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. 왜? 근거가 요겁니다. 요거. 전 캔들을 이제 여기서부터는 지금 이제 뭐 물타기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요. 여기를 이제 깨지고 여기가 받쳐줬을 때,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여기가 여기에서 이제 불타기를 하는 거죠. 여기서부터는. 그러면 만 한 얼마인가요? 이게 제가 낙서가 심해서 여기죠. 여기 10,350원, 그 어간, 예, 그 어간을 넘는 순간 깼다가 다시 조정 주고 이렇게 넘어갈 때예요. 그러면은 얘네들은 이거와 이거, 예, 그러면 한번 그어볼게요. 그러니까 1, 1, 이게 2라고 하면 2번만큼 더 올라가는 소지가 있다. 이해되시겠어요? 스마일깽깽이님 이해되세요? 근데 기간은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말씀은 못 드려요. 예, 기간은 아니고, 올라갈 여기가 많이, 이 버텨만 준다면요. 버텨만 준다면, 이 저점이 버텨만 준다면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왜? 얘네들도 어떻게 보면은 길게 보면요. 길게 보면 일봉 차트로 보면 어찌됐든 여기 이제 저기잖아요. 예. 이거는 이제 일봉이고요. 자, 주봉을 보시면 아직 61선이 안 닿죠. 그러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, 아까와 똑같아요. 61선을 달 것이냐, 121선을 달 것이냐. 얘네가 이제 구름대가 이제 점점 점점 파란색으로 변경이 될 것이냐. 근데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이제 횡보를 보이다가 지금 급등세를 탔었잖아요. 급등세를, 그죠? 네, 이거 보시면 이 횡보 기간만큼 올린다는 거예요. 네, 그리고서 조정이 여기서 끝났으면 좋은데 A, B, C로, 그 다음에 이제 캔들로서만 A, B, C를 만들고 또 한 번 빠지고, 그러면 이게 이제 한 파동이라는 거죠. 예, 한 파동, 두 파동. 이게 그냥 길게 A, B, C가 될 수가 있는데, 여기 이제 아까 이제 고가놀이 하는 거는 고가놀이 정도 하는 것이 요 정도에서 이제 고가놀이를 하는 거고요. 지금 여기서 올라갔을 때 지금 현재 위치가 50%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왔죠. 그러면 여기가 61.1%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77%, 여기까지 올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. 여기까지. 자, 그런데 이제 또 여기, 자, 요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분봉으로 말씀드렸고 이제 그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, 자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여기에서 지켜만 주면 얘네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뭐 16,000원 정도나 지금 여기 이제 14,000, 15,000원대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. 그 고가놀이 했던 자리까지, 고가놀이. 여기까지 만약에 오면요. 물론 뭐 여기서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. 더 가깝죠, 여기는. 예. 근데 요거는 시간이 조금 21선을 넘어야지만 아무튼 좀 올라갈 수가 있다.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자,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패턴, 이거는 이제 좀 그건 아닌데요. 이거는 그냥 들으세요. 그냥 이렇게 됐다가 얘네들이 고점을 이제 세 번을 만들고 여기가 이제 올렸던 두 번째 파동에서 올렸던 여기 저점이 이제 깨지기 시작하면 얘네들이 상승을 하다가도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만약에 상승을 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추세에선 첫 번째 파동과 두 번째 파동 고점, 그러니까 고점을 연결해 보면 여기까지도 가능성은 있어요. 가능성이 있는데, 자, 여기서는 반드시 파셔야 될 게 뭐냐면, 물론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은 이 기간만큼 올라가요. 여기만 버텨주면, 여기만 버텨주면 올라가는데, 자, 여기가 저항을 받는다면 반대로도 움직일 수 있죠. 어느 만큼? 이 올린 만큼. 네, 그러면 여기보다 살짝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시나요? 그래서 반드시 만약에 기회를 준다면 16,000 그 본전 왔을 때는 반드시 좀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. 더 올라가는 한이 있어도, 마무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시나요? 네. 그리고 여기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요 추세. 이거를 복사한 추세를, 예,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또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추세선에 대한 매매인데, 원칙적으로는 추세선은 이렇게 긋지만 이렇게 긋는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 긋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추세가 여기 요 추세 계속 하락하는 추세만 저희가 되고, 요 추세만 조금 살짝 깨더라도 여기만 버텨주면 얘네들은 위쪽으로 올라갈 것이다. 자, 시간이 경과되면은 목표가도 조금 변경이 되죠. 이 추세를 맞을 수가 있으니까요. 그리고서 얘네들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. 네, 아니면 버텨주면 또 여기만 버텨주면 또 한 번의 상승이 이어나가는 거죠.